연방정부가 이십일일부터 항공편 입국자를 대상으로 삼 일간 호텔에 머물며 코로나 십구 검사를 받도록 하는 의무격리 조치에 들어갔습니다. 이에 따라 입국자들은 공항 도착 즉시 정부가 지정한 호텔로 이동해 코로나 십구 검사를 받은 뒤 결과를 기다려야 하며 사전에 여행객이 호텔을 직접 예약한 뒤 체류 기간 동안 숙식 비용을 본인이 부담해야 합니다. 이 조치는 변이 코로나 십구 확산을 차단하기 위해 강화한 방역 대책으로 모든 비필수 항공 여행객에 적용됩니다. 연방정부가 지정한 방역시설을 갖춘 호텔은 열여덟 곳으로 정부 웹사이트에 게시되어 있습니다. 호텔 비용은 이천 달러까지 거론됐지만 실제 호텔의 소재 도시와 등급에 따라 육백 달러 선도 가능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현재 국제항공편이 운영되는 공항은 토론토, 밴쿠버, 캘거리, 몬트리올 네 곳입니다. 이 조치와 별도로 캐나다 입국자들은 출발지 항공기 탑승 전 칠십이 시간 내에 실시한 유전자 증폭검사 음성확인서를 제시해야 하며 호텔 격리를 마친 후 십사 일간 자가격리를 추가로 이행해야 합니다. 호텔 체류 중 검사에서 코로나 십구 양성 반응이 나오면 다른 지정 시설로 옮겨 격리하고 음성 판정을 받은 입국자는 국내 연결 항공편으로 여행을 계속하거나 신고한 거주지로 이동해 자가격리에 들어갑니다. 시행 첫날 여행객들은 격리 호텔 예약에 어려움을 겪는 등 일부 혼선이 빚어졌다고 합니다.